지금 일단은 요 세 분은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잖아. <laughs> 네. 무조건 일단 문법 다 맞춰야 돼. 이제 문법을 다 맞춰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는 독해 문제는 당연히 시간 내에, 일단은 시간 내에 드디어 문제를 다 풀어냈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거 축하드립니다. 보통은 시험 치면 한 10분에서 한 15분 남고, 근데 어쨌거나 이번 시험은 좀 모자랐다. 그럼 여기는
이번 시험이 약간 좀 어려워가지고
불토익이었지? 네.
5분 정도 남은
5분 정도? 5분 정도 남았다. 어쨌거나 중요한 건 우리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일단은 시간에 대한 뭐 문제에 대해서는 해방이 된 사람들. 그럴 때 파트 5, 6에서 얼마나 이제 시간을 세이브 하느냐가 왜 중요하냐면은 이제 독해에서 상당히 이제 어려운 지문들이 나올 건데 남들이 이제 한두 번 보고 풀 것이냐? 우리는 시간 세이브가 되어서 세, 네 번 읽고도 뭐 시간적 여유가 있느냐? 이런 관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문법 제가 정리하는 내용 같은 경우는 일단은 단시간 내에 딱 토익 시험에서 나왔던 그런 문법 문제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 시간 step by step을 제가 정해 드릴 거예요. 이 과정을 통해서 첫 번째는 시간을 세이브한다는 거. 그러니까 시간 낭비 없이 일단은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는 오류 혹은 실수 이런 것들을 줄이는 과정이거든요. 보통 보면 사람들이 뭐 실수했네요 이런 얘기 하더라고. 얄짤없대 이거. 무조건 실수도 본인 실력에 다 포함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정해드릴 거는 각각 토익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모든 문법적인 유형에 대해 정리를 해드릴 건데, 이런 유형이 나올 때 얘는 뭐, 뭐, 뭐를 봐라. 요 놈은 뭐, 뭐, 뭐를 봐라. 제가 다 정해드릴 거예요. 정해드릴 거야. 그럼 거기에 맞춰서 풀 수 있는 그 step by step을 제가 이번 시간에 정리할 거다라는 거. 그래서 필기 내용에다가 딱 요런 선택지는 요거, 요거, 요것만 봐야지. 또 요런 선택지는 또 이렇게만 봐야지. 그 생각하는 문제풀이 그 생각의 순서를 제가 정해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계신 분들의 공통점은 일단은 듣기 같은 경우는 현재 거의 만점이거나 만점에 가깝거나 그런 분들. 그래서 결국 확률적으로 봤을 때에도 900점대가 되는 분들의 한 80%가량은 사실 LC가 거의 만점에 가깝고 대부분 다 RC, 즉 리딩에서 다 결판이 나거든요. 보통 좀 쉬운 난이도 시험 같은 경우는 한 두 문제가량, 그리고 좀 난이도가 좀 높은 시험 같은 경우는 한 네 문제가량. 옛날에는 막 10문제 틀려도 만점이 나온 경우가 있었는데 요즘은 어쨌거나 그 당시보다는 좀 이 토익 시험들 인플레이션이 있어요. 인플레이션. 그래서 그래도 한 두 개 정도 틀리는 게 좀 안정권, 2개에서 3개 정도 틀리는 게 안정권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얘기를 제가 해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 만점에서 항상 무엇이 고민되냐면 야, 이거 틀리면 또 다음 시험 또 쳐야 되거든. 그런 압박감이 있는, 심지어 압박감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지만 반대로 얘기할게요. 이거 하나를 넘기기 위해서 가장 좋은 전략은 뭐냐면 일단은 하나 틀려도 만점이 가능하다라는 거. 일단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 이제 그 문제에 집착하지 않거든. 대부분 다 이제 만점 시험을 노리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 케이스인데 이거 틀리면 다음 시험을 또 쳐야 되기 때문에 이걸 좀 틀리면 안 되는 거야. 라는 그 압박감이 있거든요. 일단 그거에 벗어나야 되는데 여기에서 가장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하나 틀려도 두 개 틀려도 세 개 틀려도 일단은 요 정도 선까지는 만점이 나온다라는 거. 그 다음 거기서 더 중요한 거는 이 토익 시험도 인간이 만드는 시험이다 보니까 문제의 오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정답일 수도 있고 얘가 정답일 수 있어서 어떤 경우는 그 문제 이걸 고르건 얘를 고르건 다 만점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수능 시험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번 치르잖아. 이 1년에 한 번 치르는 시험에서도 오류가 발생하거든요. 토익 시험 1년에 24번이야, 이거. 얼마나 많은 오류가 있겠습니까? 고로 이상한 문제가 충분히 나올 수도 있을 것이며 저 역시 시험장에서도 야, 이거는 얘도 맞지만 얘도 맞을 거기 때문에 아마 요거는 백방 이거 고르고 이거 고르고 둘 다 만점을 줄 거야 라는 확신이 저도 생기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시험장에서도 그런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 걔네들은 그냥 후딱 빨리 찍고 넘어가라라는 거, 둘 다 만점 줄 수도 있다라는 거, 이렇게 생각해 놓으시면은 한 문제에 집착하는 그 현상을 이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언제 우리가 그런 시험 안배에서 고민이 오냐면 176번부터 180번 사이, 보통 거기에 우리 마지막 보면은 single passage에 한 네 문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죠? 마지막에 보면은 4개짜리 문제가 2개 나온단 말이에요. single passage 문제에서. 보통 그 둘 중에 한 개에서 항상 보면은 이상한 문제가 나와요. 왜냐하면은 변별력을 높이기 위한 일명 킬러 문제거든. 근데 킬러 문제는 뭐냐면 원래 틀리게 만들려고 마음먹은 문제거든. 근데 그렇게 마음먹다 보니까 막상 출제위원들의 의도와 달리 이거를 매기는, 평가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 이거다 저거다 뭐 이런 식으로 정답이 애매한 그런 경우가 많이 만들어지기도 해요. 맛있게, 맛있게. 어느 발음이 정확한 발음인가요? 맛있게, 맛있게 먹자. 맛있게 생겼네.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참고로 제 초등학교 5학년 시절에는요, 맛있게가 잘못된 표현이고요, 맛있게가 올바른 표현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어라는 건 그냥 많이 쓰는 게 장땡이야. 언어라는 건. 그래서 많이 쓰다 보면 그게 표준어가 돼. 단 우리 같은 찌질이들이 많이 쓰면 안 돼. 누가 써야 되냐면 우리 표준어의 정의가 서울 지역에 살고 있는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두루 쓰는 말. 이해되겠죠? 그래서 옛날에 늙은 사람들이 좀 교양 있고 에헴 하는 이런 사람들이 어우, 요거 맛있네. 요랬거든. 어, 이거 맛있다, 야. 요랬거든. 근데 걔들이 지금 다 승천하셨어요. 승천. <laughs> 승천하시면서 어떻게 됐느냐. 지금 현재 맛있다, 맛있다. 이게 둘 다 표준어거든요. 제가 봐서는 이제 시간이 좀 더 지나고 나면 맛있다로 쓰시는 분들은 이제 죄다 승천한, 좀 그분들에게 좀 미안한 얘기긴 한데, 하여튼 그런 분들, 우리 뭐, 새 국어 사전을 편찬하시는 우리말 협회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사람들이 다 돌아가시고 나면, 아, 표현이 이상한데, 어쨌거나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은 이제 다 맛있다는 표현을 쓸 거니, 걔가 이제 표준화가 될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언어라는 건 정확히 수학처럼 영원한 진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언어에게는 특성 중에 사회성, 예사성이 있잖아요. 그죠? 그 상황에 맞추어서 이 표준어가 비속어 되기도 하고 비속어 표준이기도 하거든. 그 과정을 다 거치기 때문에 실제 시험 문제에서 옛날엔 정답이었지만 지금은 오답일 수도 있어. 그만큼 굉장히 애매한 경우가 만들어질 거니 넘어가라는 얘기야. 무슨 말 알겠죠?